조리 방법도 다양하고 저렴한 가격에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맛있는 식재료인 계란, 다들 많이 드시고 계시죠? 하지만 계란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자칫 독이 될 수도 있다고 하니 오늘은 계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과 상극인 음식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에는 콜레스테롤, 지방, 칼슘, 철, 아연 및 비타민 A, D, E 및 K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단백질과 양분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또한 식이섬유와 당분, 헤모글로빈을 포함하고 있어 탄수화물과 철분의 좋은 공급원이기도 하죠. 이렇게 계란의 기본적인 영양소는 골고루 들어가 있고 포만감을 높여줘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많다는 건 잘 알고 계실 텐데요. 헬스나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 중 계란의 노른자가 살이 찐다고 해서 잘 먹지 않고 흰자 위주로만 섭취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계란의 노른자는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지만 비타민과 무기질이 있고 단백질, 인, 철분 등등이 많이 들어가 있어 혈당을 조절할 뿐만 아니라 뇌의 기능을 향상시켜 시력을 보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상적인 콜레스테롤 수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하루에 계란 삼, 네 개는 먹어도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계란을 먹을 때 특히 주의해야 하는 상극인 음식들이 있으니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음식은 감입니다. 계란 섭취 후 감을 먹게 되면 위를 자극하고 소화도 잘 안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구토나 복통을 일으키기도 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심한 경우 급성 염증 반응, 결석, 중풍 등의 발생 위험률까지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음식은 시금치입니다. 가끔 다이어트 음식으로 계란 스크램블과 시금치를 같이 먹는 걸 흔하게 볼 수 있는데요. 실제 식당에서도 함께 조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시금치에 있는 성분이 계란의 철분과 만나면 물에 녹지 않은 물질을 만들어내 계란의 좋은 성분인 철분의 흡수를 방해한다고 합니다. 계란은 비타민과 무기질 등이 있지만 비타민씨와 식이섬유가 적기 때문에 이를 보완해 줄 수 있는 당근, 피망, 파, 부추, 호박, 브로콜리 등의 녹황 색깔의 채소와 토마토, 과일을 함께 먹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음식은 콩입니다. 콩에는 단백질의 영양분 흡수를 방해하는 트립신 성분이 들어가 있어 계란 흰자 속에 란송 단백과 결합해서 영양 성분을 파괴해요. 그렇기 때문에 두유를 계란과 같이 먹거나 계란을 먹은 후 먹게 되면 좋지 않습니다. 네 번째 음식은 녹차입니다. 삶은 계란이나 구운 계란을 먹을 때는 목막힘을 막기 위해 물과 음료를 함께 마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때 녹차만큼은 반드시 피해야 해요. 녹차 잎에 대량으로 들어있는 탄닌산은 단백질과 결합해 수렴성을 가진 단백질이 형성되고 장의 연동 운동을 느려지게 만들어 변비가 생길 수 있어요. 녹차는 계란 먹고 일 시간이 지난 후에 먹는 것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계란과 약은 함께 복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빈속에 약을 복용하기 부담스러워 간단하게 계란을 먼저 먹고 약을 복용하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단백질 함량이 높은 계란을 먹고 난 후 약을 복용하면 위장에 큰 부담을 주게 되고 소화장애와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소화기 질병이 있고 설사 증상이 있다면 계란을 먹고 약을 복용해서는 안 됩니다. 반면 계란과 함께 먹으면 시너지가 나서 맛과 영양을 더욱 높여주는 찰떡궁합 음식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 음식은 우유입니다. 우유는 항균 작용과 항산화 작용을 하는 펩타이드 성분들이 많고 소화기관의 건강을 개선시키며 면역력을 키워주는 음식입니다. 계란찜을 할 때 우유를 첨가해 익히게 되면 다양한 영양을 보완하면서 고품질 고단백 영양을 잘 흡수하게 됩니다. 두 번째 음식은 양파입니다. 양파는 단맛을 내기 좋은 야채이며 다양한 음식과 궁합이 좋은데요. 계란과도 아주 잘 어울립니다. 양파를 잘게 잘라 계란 후라이나 계란말이에 넣으면 부족할 수 있는 비타민과 식이섬유를 보충해 줍니다. 소화를 잘 되게 하는 음식으로 좋습니다. 계란을 잘 못 드시는 분들은 비린내가 난다고 하는데요. 양파는 이런 계란 비린내를 잡아주기에도 좋습니다. 세 번째 음식은 호박입니다. 호박은 계란에 좋은 영양 성분들과 단백질을 몸에 잘 흡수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호박의 식이섬유와 계란의 칼슘이 만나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됩니다. 호박전을 할 때 계란을 풀어 함께 부쳐주시면 맛도 좋고 영양을 서로 보완시켜줍니다. 또한 계란국에 호박을 다져 넣어도 맛있어요. 네 번째 음식은 당근입니다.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고 비타민 K와 비타민 E가 많은 당근은 계란과 함께 익혀 먹을 때 영양 성분이 더 많아집니다. 당근에 함유된 판토텐산이나 비오틴은 항산화 성분으로 건강에 매우 좋으며 적은 양으로도 하루의 필요 권장량을 충족하기 좋습니다. 계란찜에 당근을 송송 썰어 넣으면 보기에도 예쁘고 맛과 영양도 두 배가 되니 추천하는 조합입니다. 다섯 번째 음식은 파입니다. 파는 혈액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는 성분인 황화아릴이 많습니다. 또한 기름에 익힌 음식을 먹을 때 혈액에 찌꺼기를 쌓이지 않도록 도와주며 혈관을 깨끗하게 해줍니다. 위 건강에도 좋고 피로를 회복하기에도 좋은 효과를 가지는 파는 살균 작용이 뛰어나 계란으로 인한 소화 불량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파 기름을 내서 계란 프라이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섯 번째 음식은 부추입니다. 피를 맑게 해준다고 널리 알려져 있는 부추는 혈액의 건강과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채소입니다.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 면역력을 높이는 효과도 있는데요. 계란과 함께 부추를 드시면 몸의 대사를 활성화시키기 좋습니다. 일곱 번째 음식은 토마토입니다. 서양에서는 계란을 이용한 다양한 요리와 함께 항상 토마토가 곁들여질 만큼 토마토는 계란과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입니다. 토마토에는 비타민씨와 식이섬유가 매우 풍부할 뿐만 아니라 라이코펜 성분이 많아 항암 효과도 있습니다. 에그스크럼블을 해먹거나 계란과 토마토를 넣은 샌드위치의 조합을 추천합니다. 여덟 번째 음식은 새우입니다. 새우와 함께 계란을 드시면 노화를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두 음식에는 모두 아세틸콜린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노화를 예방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두뇌 회전을 좋게 하고 계산이나 기억력을 증가시켜 노인성 질환을 예방하기에도 좋은 음식 궁합입니다. 계란찜을 할 때 새우를 잘게 잘라 함께 넣어 맛과 식감을 다 잡아보세요. 새우젓을 소금 대신에 양념으로 활용해 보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아홉 번째 음식은 치즈입니다. 계란과 치즈의 궁합은 영양적으로 매우 탁월한 조합입니다. 계란에 부족한 칼슘 양을 치즈가 보충해주고 유산균이 많이 함유된 치즈에 부족한 단백질은 계란이 보충해줍니다. 만약 다이어트를 하는 분이라면 포만감이 큰 치즈를 넣어 치즈 계란말이를 식단에 꼭 추가해보세요. 지방을 연소시키는 비타민 B가 많아 체지방을 빼주고 근육이 손상된 것을 회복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계란과 같이 먹으면 좋습니다. 열 번째 음식은 김입니다. 계란말이를 할 때 김으로 싸는 이유는 맛도 배가시키지만 단백질 소화가 잘 되도록 해주기 때문인데요. 김은 낮은 열량으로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지 않아 비만을 예방하기에도 좋습니다. 또한 변비를 개선시키고 골다공증을 막으며 세포 노화를 예방하기도 합니다. 이 밖에도 김은 칼륨과 마그네슘, 인 등을 함유한 고단백 식품으로 식이섬유도 풍부합니다. 계란 후라이와 김은 언제나 성공하는 조합이죠. 이렇게 오늘은 계란과 함께 먹으면 상극인 음식들과 궁합이 좋은 음식들을 모두 알아보았는데요. 계란은 단독으로 먹어도 아주 좋은 식품인 만큼 앞으로는 조금만 신경 써서 더 맛있고 건강하게 먹어보아요.